안녕하세요. 소통중심 교육 1인자 한개멘토입니다. 오늘은 너무 기쁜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우리 후배님들께 또 영상을 남기게 되었는데요. 샵링크 부업을 시작한 지 6일 만에 저도 첫 후배가 생겼고, 저희 첫 후배님께서 가입하신 다음날 바로 후배님이 생기셨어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짧은 기간 내에 이렇게 후배님이 생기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는지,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블로그에 글을 기재했지만 이렇게 또 후배님들께 영상으로 강의를 제공해 드리고자 이렇게 이제 교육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실질적으로 이제 reseller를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블로그를 해본 적이 없어요. 블로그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블로그를 이제 막 시작하는데 상위 노출도 안 되는데 제가 정말 블로그를 통해서 reseller 활동할 수 있을까요? 정말 reseller 해준다고 해서 가입을 했는데 한 달이 지나도 reseller가 되지 않아요. 사실 이런 질문들을 제가 진짜 많이 듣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해드린다면 되기는 되시지만 그 되는 방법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지트샵 쇼핑몰에서는 탑 멘토고 아무래도 판매가 잘 되다 보니까 후배 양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문제없이 잘 이루어지는데, 실질적으로 갑자기 아지트샵에 가입이 되어서 후배를 양성하고자 저와 똑같이 준비를 한다면 갑자기 바로 되지는 않죠. 준비 기간이 필요한 거죠. 하지만 고정수익 부업은 조금 달라요. 내가 블로그를 하나만 포스팅하더라도 분명히 가입 문의가 올 수 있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reseller를 선호하시고 시간적 여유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고정수익에 많이 눈을 돌리시더라고요. 근데 고정수익 부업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샵링크 같은 경우는 링크 하나만 공유를 하더라도 하루에 7,000원이라는 수익이 제공이 되고 한 달이면 21만 원의 수익금이 제공이 되죠. 그러면은 그것만 가지고 있더라도 1년이면 원금 회수가 되고 1년 뒤에는 한 달에 21만 원씩 계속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정수익이 정말 메리트가 있는 건데, 그런 메리트 중에서도 가장 큰 메리트는 아무래도 reseller죠. 나도 당연히 고정수익만 해서 돈을 벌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reseller를 해서 후배 양성을 하다 보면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reseller를 너무너무 하고 싶어 하시는데 방법적인 걸 잘 몰라서 reseller 접근이 어려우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먼저 시도를 해봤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후배님도 try 했을 때 좋은 결과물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한개 멘토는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일단 reseller를 하시려면 제일 중요한 건 문의죠. 문의가 없는데 어떻게 reseller 하시겠어요? 그러면은 내 피드나 블로그를 통해서 문의가 오게끔 하려면 문의가 들어올 수 있는 내용 구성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 후배님께서 가입하신 다음날 이제 후배님이 또 양성이 되셨는데 이 후배님께서는 블로그를 안 하시는 분이셨어요. 블로그를 어떻게 하시는지도 모르셨고 블로그를 할 때 어떤 방법으로 뭐 글자는 어떻게 해야 되고 폰트는 어떻게 해야 되고 글자체는 어떻게 해야 되고 줄 간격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거를 전혀 해보시지 않으신 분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시간적 소요는 많이 걸리셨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후배님께서는 제가 말씀드린 양식과 방법대로 일을 하셨고 포스팅을 한 개밖에 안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후배님의 문의가 이어져서 그게 가입으로 이어졌어요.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건 reseller를 할 때 문의가 들어오게 하는 내용, 구성, 그게 가장 먼저 중요시 돼야 될 거고, 그게 문의가 왔을 때 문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 그런 3단 스킬도 분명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항개 멘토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항개 멘토가 7일 이내 reseller가 무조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을 해드렸지만 그 안에 분명히 그 노하우와 철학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우리 후배님께도 어떻게 이렇게 하루 만에 블로그를 하나밖에 안 썼음에도 불구하고 하루 만에 후배가 양성이 되셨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 후배님께서도 항개 멘토님의 그런 교육 자료와 그런 걸 토대로 그냥 그대로 했을 뿐인데 그 방법이 먹혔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학교 다닐 때 진짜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 뭐 학원을 다닌다거나 보충 학습을 하진 않아요. 그냥 학교에서 있는 그 시간 동안 열심히 하고 거기에 본인이 조금 부족하다 느끼면 과외를 하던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식으로 하고 그렇게 했던 친구들이 정말 뭐 전교 1, 2등을 앞다투어 이제 하죠. 근데 정말 진짜 잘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멘토가 드리는 자료만 보고도 충분히 가능하고 그 자료를 멘토의 자료로 남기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자료로 남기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그 자료를 보고 정말 내 것처럼 정독을 한다면 이게 reseller 모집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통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실질적으로 포스팅을 한 개밖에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가입이 되었다고 해서 저는 사실 정말 많이 놀라기도 했었어요. 왜냐면 저는 7일이라는 프로젝트를 제가 만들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 만에 됐으니까 멘토인 제 입장에서도 되게 기특하기도 하고 놀라기도 하고 되게 대견하고 고맙기도 했었죠. 저는 이제 샵링크 초보 멘토로서 제가 시작을 했을 때는 저는 6일 안에 이제 첫 후배님을 양성을 했는데 우리 후배님께서는 하루 만에 이렇게 후배님을 양성을 하셨으니까 멘토인 제 입장에서도 제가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도 이렇게 잘해주는 우리 후배님이 계셔서 너무 기쁘고 뿌듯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reseller를 하시는 게 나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블로그 초보인데 정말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 있다면 이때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와 같이 가능하죠. 제 후배님께서도 블로그를 모르셨고 저를 만나서 블로그를 하게 되셨고 처음으로 블로그를 쓰시면서 글자는 어떻게 써야 되고 간격은 어떻게 써야 되고 사진을 몇 개 넣어야 되고 이런 거를 아셨고 정말 일기 쓰듯이 그냥 포스팅을 한 개 했을 뿐인데 바로 문의가 왔고 그 문의를 상담을 잘했기 때문에 당연히 가입으로 이어진 거죠. 그래서 항개 멘토는 자신 있게 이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를 try 했을 때 좋은 결과물이 나왔고 그래 나는 7일의 프로젝트를 잘 만들었어 라고 자신했지만 내 후배님께서 만약에 7일 안에 후배님을 받지 못했다면 저는 좋은 프로젝트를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후배님께서 7일 안에 가입 다음 날 이렇게 후배님 양성을 함에 의해서 제 프로젝트는 성공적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 일주일 프로젝트는 가입 1일차, 2일차, 3일차 때까지는 그냥 기본적인 교육으로 이루어져 있고 4일차, 5일차, 6일차, 7일차는 홍보를 기점으로 홍보를 시작을 해서 바로 reseller를 7일 안에 모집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로 제가 이번에 만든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사실 어려운 부분은 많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이미 교육 내용과 이런 거는 정말 제가 자료를 너무나도 튼튼하게 다 만들어 놓은 상태고 이거를 우리 후배님께서 바로 이제 가지고 내 걸로 만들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7일이라는 시간을 이제 이렇게 소요를 했던 거고, 그리고 블로그가 아예 없으신 분들도 어쨌든 블로그를 만드셔야 되고, 블로그가 있는데 쓰지 않으신 분들도 어쨌든 블로그를 활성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저는 7일이라는 시간을 뒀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렇게 긴 시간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샵링크를 만약에 시작을 하시면 어쨌든 2주 안에 원래는 1년 안에 그 고정수익 부원만 하신다면 1년 안에 원금 회수가 이루어지고 이제 1년 뒤부터는 이제 내 돈이 그냥 생기는 건데, reseller를 만약에 제 방식대로 하신다면 가입하신 지 2주 만에 원금 회수를 하시는 거고 3주차부터는 한 달에 21만 원씩 계속 꾸준히 생기면서 reseller 활동도 같이 하시니까 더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진짜 항개 멘토는 오늘 너무 행복해요. 제가 후배님 받은 것도 좋지만 제 후배님께서 후배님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나도 뿌듯하고 너무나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초보자분들도 리셀러 활동을 분명히 하실 수 있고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어떻게 보면은 나와 방향성이 맞지 않은 멘토를 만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조금은 어렵게 다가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개 멘토와 함께 하신다면 분명히 그렇게 리셀러 하실 수 있는 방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항개 멘토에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어요. 항개 멘토를 그냥 믿으시면 되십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제가 했던 방법 그대로 우리 후배님들께 노하우 뿜뿜 대방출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따라오시면 더 좋은 수익이 일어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내일은 더 기쁜 소식으로 찾아뵙는 항개 멘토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